투 서울 콘서트 여러분 재미있으셨나요? 감사합니다. 우리 멤버들은 어땠는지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어, 안녕하세요. 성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이렇게 또 하반기 콘서트 이렇게 또 많이들 와주셨는데요. 정말 첫 공연이라서 저희가 준비한 것도 많고 이래가지고, 근데 또 저희가 또 이렇게 부족한 부분이 있었을 수 있어요. 좀 틀리고 안무도 틀리고 뭐 노래도 조금 뭐 조금 실수한 부분이 있을 건데 여러분 정말 그냥 잘 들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저희가 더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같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희수입니다. <laughs> 오늘, 오늘 공연 어떻게 재밌게 잘 보셨나요? 그래도 저희가 시간 틈틈이 내가지고 형들이랑 어, 개인, 어, 휴가 시간을 받아도 개인적으로 만나가지고 연습도 하고 정말 멋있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많이 연습했는데 어땠어요? 괜찮아요? <laughs> 앞으로 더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 어, 다 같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!
네, 안녕하세요. 나성도입니다. 아, 오늘 무대 즐거우셨어요? 아, 저희가 뭐 최고의 무대는 아니었을 수도 있지만 최선을 다한 무대였으니까 많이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어, 저희 멤버들이 첫 후반기 공연이라 긴장을 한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. 그래서 좀 아쉬운 부분도 있는데 조금 이따 여섯 시에 또 오세요. 그리고 내일 또 오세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감사했습니다.
네, 오랜만입니다. <laughs> 네, 저희도 너무나 기다렸는데 이 기다릴 만큼 긴장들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어제 저희가 리허설을 했거든요. 그런데도 긴장을 해가지고 다들 막 손에 땀나고 옷 갈아입는데 다 젖고 장난 아니었어요. 날씨는 추운데 예쁘게 봐주셨죠? 네, 늘 여러분들께서 저희의 발전하는 모습을 좋아하시니까 앞으로도 이번 하반기 콘서트도 계속 발전하고 예뻐지고 멋져지는 모습 지켜봐 주십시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박지현입니다. 네, 성훈 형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<laughs> 좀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오늘 좀 큰 실수를 많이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그래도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이게 죄송합니다. 이거.
다 예뻤어요.
아, 그래요? 너무 멋있는 척을 하면서 틀려가지고. 아무튼 네, 여러분, 여러분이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여러분이 있어서 어, 저희가 이렇게 있다는 거 항상 당연하게 생각 안 하고 항상 감사한 마음 가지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그런 가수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진해성입니다.
오늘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요즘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. 저희는 또 준비한다고 준비를 했는데 마음에 드실런가 모르겠습니다. 아, 그래도 이쁘게 봐주시고요. 요즘 날씨가 좀 많이 춥습니다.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또 건강한 모습으로 또 만나 뵙기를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진국입니다. 네, 어, 저희 모든 멤버 다 어, 정말 열심히 어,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정말 많은 노력을 했고요. 저 또한 어, 이 모든 이 무대에서 다 죽을 힘으로 어, 최선을 다해서 어, 항상 무대를 보여드리려고 어, 노력을 했고요. 어, 앞으로도 저희 모든 멤버 다 열심히 하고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네, 멤버들이 되, 되겠습니다. 여러분 끝까지 응원 열심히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미스터 주혁진입니다. 이게 사실 굉장히 뻘쭘한 게 제가 세- 지금 생각했던 말들이 있거든요. 앞에서 일부러 이렇게 다 해버려가지고.
아, 원래 그래요. 저 원래 뺏고 뺏는 노래입니다.
네, 저 일부러 여기 세우신 거죠? 네, 그래가지고 하나 안 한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오셔가지고 많이 즐기셨잖아요. 근데 평소에 뭐 가정에서나 집에서나 학교에서나 직장에서나 근심 걱정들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도 이렇게 공연장에서는 그런 걸 모두 다 내려놓고 또 다시 출발해가지고 모든 스트레스 다 푸셨으면 좋겠어요. 좀 스트레스 풀리신 것 같으세요? 그럼 여섯 시에 또 오세요. <laughs> 또 풀 수 있으니까.
잘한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하반기에 또 멋지게 함께 해주는 혁진 씨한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네, 그리고 저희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어요.
아, 그렇죠.
그 상도 형이, 예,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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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아니, 어제 오후 여섯 시에 소식 들으셨어요? 제 신곡이 나왔습니다. 예.
제목이 어떻게 되지요?
어머니라는 곡인데, 어, 정말 이 겨울에 여러분의 가슴을 따뜻하게 해줄 곡이거든요.
예.
잠깐만 불러드릴까요?
오, 좋아요. 중요한 부분 불러주세요.
예, 마지막. 어차피 이제 다 공개됐으니까. 네. 어머니 누구예요? 울지 말자 약속했던 눈물은 사치였구나. 뜨거운 가슴 안고 걸어온 이 길 우리 엄마가 보고 싶다. 많은 스트리밍 그리고 다운로드 부탁드리겠습니다.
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그리고 또 공연단에 멋진 연주해주신 밴드분들과 댄서분들과 제작진분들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예.